2025년부터 적용되는 주요 세제 혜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결혼 및 가족 지원. 결혼세액공제 신설. 2024년부터 2026년까지 혼인신고를 한 부부는 1인당 50만원, 최대 100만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은 생애 1회에 한해 적용됩니다. 자녀세액공제 확대. 만 8세 이상 자녀를 둔 가정의 세액공제 금액이 증가합니다. 첫째 자녀는 25만원, 둘째 자녀는 30만원, 셋째 자녀 이상은 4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2. 주택 관련 혜택. 인구 감소지역 주택 취득 시 세제 혜택. 1가구 1주택 보유자가 인구 감소지역에서 추가로 주택을 취득할 경우 해당 주택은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에서 1가구 1주택으로 간주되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3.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 지원. 노란우산공제 소득공제 한도 상향. 사업소득 4천만 원 이하인 경우 소득공제 한도가 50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4천만 원, 초과 1억 원 이하인 경우 300만 원에서 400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4. 친환경차 관련 혜택 변경. 하이브리드 자동차 세제 혜택 축소. 2025년부터 하이브리드 차량의 개별 소비세 감면 한도가 기존 100만원에서 70만원으로 축소되며 취득세 감면 혜택은 종료됩니다. 다자녀 가구 취득세 감면 신설. 2자녀 가구는 취득세의 50% 최대 70만원, 3자녀 이상 가구는 취득세의 100% 최대 140만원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5. 금융 및 기타 혜택. 수영장 체력단련장 이용료 소득공제. 총급여 7천만 원 이하 근로자는 수영장과 체력단련장 이용료에 대해 신용카드 소득공제 공제율 30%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소득공제 대상 확대. 연소득 7천만 원 이하의 무주택 세대주뿐만 아니라 배우자도 소득공제 대상에 포함되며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저축의 이자소득 비과세 대상도 확대됩니다.